파코메리,
여자들의 로망이라면 바로 쌩얼 여신이죠. 탄탄하고 건강한 피부로 가꿔주기 위한 사이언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장품의 유해 성분을 나타내는 EWG 등급에서 가장 유해성이 낮고 안전한 것으로 책정되는 그린 등급을 받은 제품들인데요. 에코 필링 토너, 에코 화이트닝 피팅 앰플, 에코 화이트닝 크림 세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내 최초 청각 발효 화장품으로 풍부한 미네랄과 보습력으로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미백, 탄력 강화, 피부톤 개선 효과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우수한 화장품 라인입니다. 먼저 스텝 1! 에코 필링 토너로 묵은 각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피부를 진정시켜줄 수 있어요. 씻어내지 않아도 되는 토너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각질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 스텝 2! 에코 화이트닝 피팅 앰플은 쫀쫀한 피부로 탄력 충전을 할 수 있는 안티에이징 제품으로 노화 예방에 아주 적합한 제품이죠. 8가지 식물 추출물로 피부톤 개선에 탁월하고 기미 완화와 주름 개선이 한 번에 가능하도록 이중 기능성을 인증받기도 했어요. 스텝 3! 에코 화이트닝 크림은 바를수록 생기가 up되는 탄력 크림인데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고 강력한 보습력으로 장시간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이언셀만의 특별함으로 더욱 아름다워지세요.
파코메리.